제발. 저장, 저장. 어, 이거 저번에 왔던 데다. 뭐지? 오, 뭐야, 얘. 보스인가? 왜 그러지? 아, 이런. 좀 넘어갈 줄 알았더니 또 싸워야겠구만. 두목인가? 아, 얘가 두목이야. 아, 셀 것 같은데. 싸운다, 싸운다. 어떻게 싸우는 걸까요, 이거는? 저기 뭔가 약점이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저, 저기 뭔가 약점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못 멈춰, 이거? 아, 못 멈추는 거야? 혹시 멈출 수 있을까 하고 해봤는데 아니네요. 이건 뭐야? 안 돼, 안 돼. 아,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마그넷 캐쳐? 주면 쓸 거? 저거 안 되나? 안 돼, 안 되는 거야. 아, 활로 한번 쏴볼까? 응, 아니고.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걸? 그럼 폭탄을 한번 던져볼까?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잠깐만, 나 무기 좀 꺼낼게. 자, 부메랑이면 되겠는데, 그러면? 화살로도 될까? 어, 된다. 오케이, 화살로도 되고. 어, 바뀌었다. 패턴 바뀌었다. 뭐지? 아, 차라리 이렇게 싸우니까 낫다. 아, 아까 너무 힘들었어. 오, 이거 뭐야?
그렇지. 아, 저거 도니까 돌대를 맞춰야 되는구나. 오케이. 자, 아직. 지금이다! 맞았다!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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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지금이다! 그렇지. 또 바뀐다. 오. 뭐지? 오, 이거 뭐야. 오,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혹시? 이야! <laughs> 받아라! 받아라! 그렇지! 응, 내 거야. 야, 빠세! <laughs> 그렇지. 약해, 약해. 아, 다행이다. 약해서. 여기까지 오는 길이 힘들었지? 얘는 쉽구만. 어, 아직, 아직 안 끝났나? 뭐지? 제발 끝나라. 뭔데? 잘못했어요? 뭐지? 뭐지? 아이, 뭐야, 바보야? 아, 다행이다. 안녕! 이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온다, 애들. 애들 나오지 마. 오케이! 보스는 주인공이 잡아야지. 안 그렇습니까?
그렇지. 아, 그렇지. 이거, 이거 코가님도 이거 야숨에서 나왔으니까 이거 한 비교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나중에. 라인에도 비교 영상 올리려고 했거든요. 야숨 때 어떻게 잡았었나. 느낌이 다르잖아요, 잡는 느낌이. 아, 얘가 올 때 써야 되는구나. 오케이. 필살기 쓰고. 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렇게 하고. 뭐, 뭐. 야, 다구래, 얘들아. 패, 패, 패. 뭐지? 뭐지, 뭐지? 아니었어, 아니었어. 피하는 거였어. 나 뭐 해야 되는 줄 알고. 오케이. 어, 나 뭐 걸렸어요. 아, 나 뭐 걸렸어. 아, 어, 어이없고. 한번 카운터 치려고 좀 기다리고 있거든요? 카운터 좀 쳐보고 싶어서. 못 치겠네. 그냥 패자. 아, 아파, 아파, 아파. 어, 어, 얼음, 얼음, 얼음. 얼음 못했고. 야, 이러고 패! 패자. 이건 야숨이나 뭐 똑같지. 완전 잘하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아프고. 그렇지. 거의 다 잡았죠? 다섯. 요거 잡아가지고 때려주고. 그렇지. 스매시! 찍어버리기. 죽었니? 어, 뭔가 있다. 이 차전? 분신술? 분신술 사용했다. 차임? 죽여. 하나, 둘, 셋. 찍고, 그렇지. 이때야, 패, 얘들아! 하나 잡고. 아, 바로 맞아버렸어. 체력 회복하고. 번개 한번 맞아볼래? 번개, 그렇지. 정신 못 차리지? 잠시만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집중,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이때, 못 봤어요. 지금 제대로. 잠깐만요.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자동 못했다. 카운터 한번 쳐. 어, 어, 잠깐, 이거. 뭔데, 이거? 폭탄? 그렇지! 아, 나이스. 카운터. 아, 나이스. 아, 시원하다. 카운터를 좀 하고 싶은데. 러쉬! 그렇지! 러쉬로 마무리. 스매시까지! 완벽한 콤보였다.
또?
俺様がこんな奴らに。
어? 뭐야? 쟨 또 뭐야? 어? 나 저런 애 처음 보는데? 조로야? 입에 하나 더 물면 뭐지?
甲賀様。
쑥다! 수파란 얘가 있네? 처음 보는 얘가? 간불에! 오, 세 보여.
面目次第もござらぬ。とにかく今は撤退を。
아, 이걸 튀네. 음.